지금 소개해드릴 안산 고기싸롱 창업 40평대 규모에 비해 낮은 권리금으로 빠르게 상담 받아보셔야 하는 점포랍니다. 연평균 월매출 6,500만 원인 안산에 위치한 고기싸롱 순수익은 얼마일까요? 총 매출 6,500만 원에서 인건비 1,200만 원 차감, 재료 비율 45% 차감, 공과금 관리비 월 고정금액 합산 541만 원 차감, 카드 수수료 배달 관련 비용 기타 잡비 합산 630만 원 차감, 순이익 1,204만 원입니다. 권리금도 12.5개월이면 회수 가능하겠네요. 기존 매장 인수 창업하면 인테리어와 설비가 갖춰져 있어서 바로 장사 시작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. 고기싸롱은 삼겹살, 주먹고기, 양념돼지, 닭갈비와 껍데기까지 무한리필로 제공해요. 매일 바뀌는 특선 메뉴바는 또 어떻고요? 게다가 고기 맛을 살려줄 숯불까지. 오늘 저녁은 고기싸롱에서 먹고 싶네요. 유명 브랜드라면 이미 주요 상권에 자리 잡고 있죠. 기존 고객 확보하고 직원 인수도 가능하니 잘 되는 매장을 인수하는 편이 훨씬 빠릅니다. 초기 비용 절감되고 검증된 상권에 운영 팁까지 얻고 시작할 수 있다면 양도양수 창업이 훨씬 유리하겠죠. 부담은 내리고 안정성은 높이는 전략입니다. 이런 점포 창업 모아에 많습니다. 더 많은 양도양수 정보는 구독, 프렌차이즈 정보는 좋아요. 더 많은 매물을 보고 싶다면 링크를 눌러보세요.